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아니내말은 절대수익의 법칙 시황 데일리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시장 상황입니다. 장 초반에는 좀 긍정적인 분위기가 나타나는 듯 했는데 이제 꺾였어요. 시장이 꺾이기 시작했는데 중국이 이제 한화오션 미국 자회사를 제재하는 소식, 그리고 이제 무역 전쟁을 미국과 끝까지 가겠다라는 이제 중국의 그런 이제 걸기 막 이런 소식에 이제 미중 분쟁에 대한 불확실성이 투심이 지속되면서 이제 투심이 다소 예민한 시장 흐름이 지속됐습니다. 그래서 하락 종목 우위의 시장으로 급전환돼 버렸어요. 반도체가 굉장히 장 초반에 좋았는데 반도체가 다 반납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반도체고, 가장 이제 반등폭이 좋은 것도 반도체고, 탄력이 이제 위아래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완전히 쏠림 현상이 직후기 때문에 해칭성으로 미중 무역 분쟁 불안감 지속 속에 이제 고려아연, 일진다이아는 해칭성, 해운주 이런 것들이 강했고요. 2차전지가 지수방어 잘해주고 있어요. 이틀째 지금 지수방어입니다. 지금 2차전지가 지금 받쳐줘가지고 1.46%지 2차전지 무너졌으면 마삼 찍었어요. 마이 후반 마삼 찍었습니다. 2차전지가 효자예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방어력이 좋습니다. 지금 5%나 올랐어요. 에코프로비엠이. 시가총액 2등이죠. 2등 지금. 1등에서 알테오젠한테 자리를 뺏겨가지고 2등인데 지금 5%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5% 올라서 방어해서 이 정도로 된 거예요. 방어해줘서. 양자컴 관련주가 양자컴 테마가 들썩였고, JP모건 대규모 투자 예고에 양자컴주 들썩. 로봇이 굉장히 셌다가 좀 이것도 상승폭을 반납하긴 했습니다만 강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제 장 초반 좋은 흐름이 나오기도 했는데 미중 분쟁에 대한 불확실성이 중국발로 지속되면서 투심이 다소 예민한 시장 흐름이 지속됐습니다. 해외 시장 상황입니다. 다우존스는 상승 마감했는데 나스닥이 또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이하게 러셀 2000이 나스닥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러셀 2000이 반등에 성공했어요. 파월 의장이 양적 긴축 종료를 시사했어요. 양적 긴축. 중국이 그러니까 호재와 악재가 파월발 호재와 그리고 중국발 악재가 혼조세를 이루면서 이제 미장도 혼조세를 이루면서 마감했습니다. 중국이 미국을 겨냥해서 무역 압박 강도를 높이면서 급락 출발했던 주가 지수가 양국의 협상 기대감 속에 저가 매수 유입되면서 일부 지수가 상승하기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상품에 대해서 중국과 교역 중단을 검토한다고 밝히면서 교역 중단, 이게 그 중국과 식용유나 대두 이런 거 관련해 갖고 좀 중단한다라고 밝히면서. 그리고 파월이 지금 대차대조표 축소를 불리는 양적 긴축을 앞으로 몇 달 안에 종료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노동시장 둔화를 재차 언급했는데 향후 금리 경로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발언을 피한 채 추가 인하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다. 예, 이런 식으로 추가 인하 완전히 막 못은 박진 않았지만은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둔 거. 이거 증시 호재죠. 메가세븐은 엔비디아가 큰 폭으로 4% 또 내렸어요. 4% 뺐다가 다시 회복했다가 다시 다 뺐습니다. 마이너스 4%를 기록을 했고, 중동에서 기세 붙은 트럼프 우크라 종전에 집중할 것 같다. 해외 정세 이슈입니다. 일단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당장은 잠잠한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결국 언젠간 끝날 것이고, 예. 근데 트럼프가 어느 편에 서서 압박에 나설지는 아직 불분명하다. K방산 큰손 폴란드 군사 강국으로 변모하고 있다. 지금 국방비 지출 비율이 나토 1위입니다. 나토 1위. 우크라이나 다음 러시아가 노릴 타겟이 폴란드가 가장 유력하기 때문이라 그래요. 예, 전문가들의 얘기에 따르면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안보 위협을 느낀 폴란드가 국방력 강화에 속도를 내면서 이제 나토 회원국 가운데 최고 수준의 군사력을 보유한 국가로 변모하고 있다라고. 엄청나게 돈을 쏟아붓고 있죠. 우리나라 자주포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사고, 전차도 K2 전차. K2 전차 이거 성능 엄청 좋거든요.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사냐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나라 산악지형 같은 데 보면 꾸불꾸불 하잖아요. 자동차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덜컹덜컹 덜컹. 그럼 이거 포신이 어떻게 되겠어요? 포신이. 그러니까 여기서 포트리스 다 해봤잖아요. 미사일 빵 나가는 거예요. 이거. 포트리스 미사일은 곡사포로 딱 이건데 이건 직사포입니다. 직사포. 그냥 팡 때려버리는 거. 탱크. 이거 두 개가 다른 차이점인데 막간은 군사지식에 막간을 이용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어느 꼬불꼬불한 지역을 가도 요 포신이 있잖아요. 오토로 이거 딱 자동 조준돼요. 딱 여기 타겟이 있다 그러면은 이거 바퀴가 이렇게 쏠려도 이렇게 쏠려도 이 타겟은 이렇게 위아래로 쏠리면서 얘를 딱 조준한다는 거예요. 기술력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폴란드가 우리나라 거 엄청 좋아합니다. 자, 약자에게 더욱 가혹한 셧다운, 역대 최장 기록을 넘어서느냐. 셧다운이 길어지는 이유가 뭐 본질적으로 협상이 안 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셧다운 자체가 트럼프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의 강한 명분이 될 수 있는 이벤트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협상 안 되는 거 억지로 하지 말고 이참에 금리나 내리자 뭐 이런 느낌 아닐까 싶습니다.
여전히 협상의 돌파구는 보이지 않고 있다. 현재 미 의회 양당이 역대 최악의 분열상을 보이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이대로 가다가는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기록한 역대 최장 셧다운 기록 35일을 넘어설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선 thank you고 트럼프 셧다운 될 거예요. 뭐 이거 이런 식으로 뭐 가볍게 얘기한 게 이게 자기한테 유리해서 그래요. AI는 버블 아니다. 4년째 접어든 미국 강세장, 미중 갈등이 최대 리스크. 미국의 주식 강세장이 지난 12일로 만 3년을 맞았다. AI 버블 우려와 미중 무역 갈등 재점화 우려가 있긴 한데 월가에서는 강세장이 만 4년째 이어질 수 있다는 낙관론이 우세하다. 낙관론. 유동성이 상존하는 시장입니다. 유동성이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올라오고 이제 미장이 강세, 장이 계속 강하니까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불어서 그리고 AI 기대감에 더불어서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이제 시장에 돈이 계속 들어와요. 돈이. 유동성. 그러니까 돈이 굉장히 넘쳐납니다. 시장 자체에 들어와 있는 돈 있잖아요. 돈, 머니. 이 액수 자체가 역대 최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이런 유동성이 상존하는 한에 지금 시장에 문제가 없을 거라는 의견은 동일합니다만, 이제 미중 분쟁이 나온 증시의 위치가 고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불안 심리가 같이 상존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중국 희토류 배터리 무기와 지금 미국 기싸움 넘어서 전략자산 구조 재편에 들어갔다. 희토류로 횡포 부리는 중국이 역풍 맞을 일이 머지않았다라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 조치에 시달려온 미국과 유럽이 반격에 나섰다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90% 이상 중국에 집중된 공급망을 조정하기 위해서 과거 희토류 뭔가 기업을 다시 불러냈는데, 지금 중국의 덤핑 공세에 밀려 문을 닫았던 희토류 기업과 광산이 정부 지원 속에 다시 공장을 돌리면서 회춘기를 맞고 있다라는 건데, 일단 미국이 중국한테 AI 반도체 제재하다가 자급자족 기술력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제 희토류도 진입장벽이 막 그 정도까지 높은 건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이번 기회에 공급망이 재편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희토류가 중국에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브라질에도 많이 매장돼 있고, 근데 브라질도 또 미국이랑 반대 세력이란 말입니다. 브릭스로. 근데 어차피 갔다가 안 팔면 그 산업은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미국 돈줄재기 종료 예고, 파월 양적 긴축 몇 달 만에 끝날 것이다. 이거 아까 말씀드린 호재 내용인데, 연준의 보유자산을 줄이는 양적 긴축 앞으로 수개월 안에 종료할 수 있다. 향후 금리나 기준금리 인하 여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함구를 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하는 얘기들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우호적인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롤러코스터 장세 거래량 최대 테더 200조 돌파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 여파로 최대치를 기록했대요. 지금 주요 가상자산이 최고가를 기록한 뒤 급락을 겪는 롤러코스터 장세를 펼치니까 매매 대응이 늘어나면서 테더는 이달 평균 거래량이 200조 원을 돌파했다. 이게 당연한 말인데 평균 거래량이 늘어나면 유통량이 늘어납니다. 유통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제 시장 사이즈가 커진다는 거예요, 자체가. 그래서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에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우리가 좀 계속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확전 자제 하루 만에 미국, 중국 이번엔 해운 전쟁에 들어갔다. 해운 전쟁. 이제 예전 같으면은 관련 테마주들 상한가도 말고 했을 텐데 요새 테마주들의 힘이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중소형주 작전 세력들 다 나가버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제 지금은 테마도 메이저급 이제 기관 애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 있는 테마들 위주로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시총적인 개잡주가 힘을 전혀 못 쓰고 있습니다, 진짜. 이재명 정부의 입김이 좀 더 강하겠죠, 굉장히. 장난질하다 걸리면 가만 안 둔다라는 그 압박의 수위가 상당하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기사를 미리 작성해 놓은 다음에 미리 산 다음에 뭐 선침매하는 이렇게 기사 내보내고 그 수급 들어오면은 팔고, 이런 범죄잖아요. 이런 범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말하는 세력은 이런 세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런 해운 전쟁이 났다, 무역 분쟁이 났다, 장도 안 좋잖아, 하락에. 그럼 상승할 수 있는 해증주 여기에 막 수십억을 배팅을 한단 말입니다. 먼저 그러면은 야 이거 가나보다 하면서 몰려요, 이제 매수세가. 그럼 얘네들 잡아간다는 거예요, 얘네들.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얘네들도 범죄라는 거예요. 이제 선침해라. 이제 모르지도 않았는데 왜 사냐. 명분이 있어도. 이러니까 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180조 원 증발한 가상자산 시장, 투기성 알트코인 생태계가 축소될 거다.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너무 비싸더라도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혹시 최악으로 빠지더라도 지금 가격보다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그런 주식이나 코인, 그런 게 좀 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더더욱이나 시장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AI보다 더 올랐다. 뉴욕 증시 달구는 양자 컴퓨팅. 아직은 아니어도 이게 미래에 확실히 될 만한 건덕지가 명확하게 있는 테마는 유동성 랠리에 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챗GPT, 오픈 AI, 칩도 직접 만든다. AI 생태계 주도권 잡기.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과 AI 공동설계, AI 칩 공동설계에 들어갔고, 당장은 아닌데 이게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움직임들이 본격화되면 엔비디아 수요 감소 우려감이 한 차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AI 모델 개발을 넘어서 AI 인프라까지 구축하면서 AI 생태계 중심의 자리매김하려는 그런 전략을 본격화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팀 쿡이 중국 숏폼 라이브에 깜짝 등장해서 1위 탈환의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건데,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바로 그거죠. 중국의 의존도가 엄청나게 높다, 애플이. 이걸 알 수 있는 대목 아닙니까? 그리고 진짜 제가 뭐 중국의 그 많은 엄청난 사람들을 본 건 아닌데, 제가 이번에 연휴 때 와이프가 태국 좋아해서 태국 놀러 갔다 왔는데, 야, 거기서 지금 중국인 보는 사람마다 아이폰 아닌 사람이 없더라고. 아이폰 그 전 모델 있잖아요. 16, 15, 16. 요거 아닌 사람이 없더라고. 한 명도 못 봤어요. 아이폰 안 들고 있는 중국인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봤는데, 몇백 명 봤는데, 그 관광지에서. 다 아이폰이야. 사진 찍고 있는 사람들 보면 막 중국말로 막. 국내 이슈 보겠습니다. 환율이 달러 유동성 추가 공급 감소 전망, 원달러 환율 상승 부추기느냐. 원달러를 떠나서 지금 당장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요인은 아닌데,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연준의 이제 QT 규모가 생각보다 수상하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시장을 살짝 보수적으로 봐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 좀 계속 트래킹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코스피 4200도 가능하다. 모건스탠리 내년 코스피 목표 상향. 이게 어저께 나온 이슈인데, 모건스탠리가 한국 증시에 대해 슈퍼사이클과 개혁 조치가 결합한 국면이라고 내년 코스피 목표치를 기존 3250에서 3800으로 대폭 상향했고 4200도 가능하다. 반도체와 방산 그리고 K컬처 이런 구조적 성장 산업이 장기 상승세를 이끌고 정부의 자본시장 개혁이 맞물리면서 추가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메리트만 놓고 보면 우리나라 증시가 여전히 정말 싸긴 해요. 삼성전자가 다시 신고가를 지금 노리고 있고 한 분위기지만은 아직 가격 메리트만 놓고 보면 쌉니다. 여전히 싸요. 한국 증시가.
구윤철 배당소득세 재검토, 부동산 세제 개편은 미정이다. 그러니까 이게 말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거 신속하고 정확하게 좀 빠른 대응이 좀 필요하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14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기재부 국정감사에서 박성훈 국힘 의원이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부안은 지배주주들의 배당을 늘릴 유인을 주지 못하고 배당 회피를 조장한다는 지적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니까 이제 국회 논의 과정에서 최적의 합리적인 방안을 찾도록 할 것이다 라고 답변했다. 간을 또 보고 있습니다. 어저께 중국발로 이제 한화오션 미국 자회사 5곳 제재하는 소식이 나왔는데 경주 에이펙 담판 앞두고 총공세 펼친 것 아니냐라는 소식이. 그러니까 이게 뭔 내용이냐면은 중국 상무부가 14일 트럼프 정부의 무역법 301조 조치에 반격하기 위해서 한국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을 제재한다. 이어서 중국 내 조직 개인들의 이제 이들 업체와의 거래 협력 등을 금지시키고 제재 대상은 한화쉬핑, 한화필리조선소, 한화오션 USA 인터내셔널, 쉬핑홀딩스, 그리고 HS USA 홀딩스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집어갖고 제재해버렸어요. 그리고 대통령실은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에 한중 통상 채널 가동해서 소통하고 대응하고 있다. 그러니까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한중 통상 채널을 가동해서 소통 및 대응 중이다. 그러니까 맨날 우리나라만 동네 북이에요. 그러니까 미중 무역 분쟁의 불똥이 또 중국에서도 튀기 시작하는 분위기에 우리나라 시장 자체에 대한 우려감이 전일 장중에 반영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시장 자체로는 추가적으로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를 제재할 거라는 불안감이 반영된 거고, 지금 조선 쪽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주요 부품에 대한 공급망이 막힐 수 있는 거라 이게 중국의 이제 이런 대응에 우리 정부의 협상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가 2배 뛰면 1억 받는다. 이재용 회장의 통큰 결단. 삼성전자가 성과 연동 주식보상 제도를 도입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회사 주가가 오를수록 임원 보상 규모가 커지는 제도로 임원들과 성장의 과실을 함께하겠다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뉴 삼성 구상과 맞닿아 있는 평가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경영진들이 이악 물고 주가 띄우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 첫 발을 뗐는데 상징성이 엄청 크다고 봅니다. 이게. 그래서 이후에 다른 기업들도 참여하기 시작하면은 국장 전반적으로 선방하는데 긍정적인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김성환 장관이 신규 원전 없을 수도 있다. 이런 또 소리를 또 했어요. 한수원 노조 탈원전 시즌2. 이거는 좀 점점점입니다. 점점점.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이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을 백지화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전업계가 이거 반발하고 나섰어요. 아니 이거 정책은 AI를 핵심 정책, 제1의 정책, 가장 위의 정책, 가장 첫 줄의 정책으로 이재명 정부는 밀어붙이고 있는데 신규 원전은 없다. 이게 좀 어불성설 아닌가 싶습니다. 말을 아낄게요, 이거는. 삼성 영업이익 12조, 실적이 잘 나왔어요. 반도체가 만든 깜짝 실적 잘 나왔습니다. 3분기 32% 뛰어서 3년 만에 최대치다. 매출도 86조 원으로 역대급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일 반도체 쪽 주가 조정과는 별개로 업황은 당분간 계속 좋을 예정이에요. 업황. 그러니까 실제 주가 말고 이런 업황, 산업의 이제 시황, 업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 삼성이 엔비디아 AI 팩토리 핵심 생태계에 합류하고 지금 업황은 계속 좋습니다. 중국 제치고 1조 5천억 역대급 잭팟이 터졌다. 테슬라 뚫은 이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 미국 테슬라의 6,700억 원어치에 이르는 전기차 배터리용 천연 흑연 음극재 공급한다고 나왔습니다. 이게 2011년 음극재 사업에 진출한 이후에 가장 큰 규모의 수주입니다. 테슬라의 이런 움직임이 진짜 탈중국에 필요한 액션 아닐까 싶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자꾸 구설이 나오고 있어요. 자꾸 이용자 불편에 조속히 개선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뭐냐면은 조만간 빨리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는데 업데이트 이전으로, 그러니까 예전처럼 복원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기술적으로 이게 어렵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이전과 완전히 똑같은 형태로 되돌리는 거는 기술적으로 어렵다라는. 기싸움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주주들이랑. 평점 1점 러쉬에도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카카오가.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오늘 중요한 키포인트가 이 과연 중국발 이 지금 어저께 시작된 중국발 악재와 그리고 새로이 나온 파월의 양적 긴축 종료 소식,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맞물리는지, 이제 주가 방향이, 국장의 방향이 어떤 식으로 힘이 쏠리는지, 수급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텔레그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